네, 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. 이선생입니다. 자, 10월 28일, 네, 화요일이고요. 좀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넥스트 거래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신고가 찍어주더니 역시나 이 차익 실현 매물 좀 강하게 나와주면서 지금 10만 아래로 떨어졌습니다. 근데 사실 지금 오히려 좀 잘 된 게요. 일단 언제든지 10만 다시 복구할 수 있도록 이 9만 9천 후반대에 좀 머무르고 있고, 지금 RSI 지수도 이 69까지 내려오면서 과매수 구간 드디어 탈피를 좀 해줬죠. 그러면서 이제 이평선 모아주면서 다시 이제 확산 준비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도 좀 보이고요. 자, 삼성전자는 지금의 이 무시무시한 상승세를 끝낼 생각이 좀 없어 보입니다. 일단 오늘은 자, 이 외인들이 현재 260만 주를 이렇게 팔아주면서 <clears throat> 아주 가볍게 좀 눌러주는 그런 형식이 나와줬죠. 이 개인들이 사줬는데 개인들에게 이 매물을 준다라는 거는 지금의 자리에서 일단은 좀 자리 잡게끔 하는 그런 외인의 의도가 있다. 그렇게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외인들은 보통 어떻게 하냐면 올라갈 때 사고 내려갈 때 팔아요. 이게 참 단순한 것 같지만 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 방법이 절대 손실을 볼 수 없는 그런 매매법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. 자, 상승 추세가 나올 때는 이런 식으로 좀 등락을 반복하게 됩니다. 그리고 그 끝에는 항상 이 대시세가 나오죠. 외인들은 이 등락을 이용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요. 올라갈 때 팔고 내려올 때 사는 이 고저 차이, 즉 이 차익을 통해서 매매를 단기 매매를 지속하는 거죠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개인들은 어떻게 될까요? 외인은 이렇게 손실을 보지 않고 매매를 통해서 계속해서 수익을 내요. 근데 개인들은 어떻게 돼요? 자, 외인이 이렇게 사고 팔고 할 동안 개인은 반대가 됩니다. 개인은 반대가 돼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무슨 뜻이냐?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예요. 지금 외인의 보유량이 52%가 넘거든요. 개인이 더 적죠. 심지어 이재용 회장도 1.6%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외인이 보유하고 있는 보유량이 52%입니다. 어마어마한 거죠. 자, 그러니까 대부분의 삼성전자 주주님들은 어떻게 해요? 자, 존버를 택합니다. 그냥 사놓고 묵혀두자. 사놓고 그냥 버티기만 합니다. 이 흔들기에 당해낼 재간이 없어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수익률이 6배에서 7배까지도 차이가 나게 됩니다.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3% 벌었다. 그러면 15에서 20%. 그리고 20%를 벌었다. 그러면 이제 100에서 150%까지 이렇게 6배에서 7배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. 자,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외인처럼 움직여야 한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고 항상 신호를 드리면 이 방송에서 신호를 드리다 보니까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좀 가능하세요.
대응이 가능하다. 근데 방송을 놓치시게 되면은 최근 변동성 보세요. 어마어마하죠. 너무 크기 때문에 정말 뼈아픈 손실을 보게 될 수도 있다. 아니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집에 있더라도 사실 방송 놓칠 수도 있는데 그럼 사실 너무 안타깝잖아요. 그렇죠? 자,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조금 방식을 바꿔서 아예 숟가락을 들고요. 여러분들 입에 직접 넣어드리기로 했습니다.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원래 제가 방송에서 알려드렸었는데 그냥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이렉트로 보내드릴 거예요. 자, 어떻게 할 거냐. 제가 이 몇 날 며칠을 좀 고민하고 고심해서 여러분들과 이 소통할 수 있는 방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근데 이거를 공개로 이렇게 돌려놓으니까 너무 많은 이상한 사람들이 들어오고 그래서 제가 비밀번호를 좀 걸어놨어요. 아, 제가 개인 번호 좀 하나 띄워놓을게요. 그래서 잠시만요. 저기 보시면 네, 여기 <clears throat> 010-7344-8104. 네, 여기로 우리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 가득 담아서 부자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바로 타점 확인하실 수 있게 직접 방에 입장시켜 드리도록 할게요. 아무래도 방송으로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좀 직접적으로 여러분들과 이제 소통을 하는 게 훨씬 더 좀 빠르고 좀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. 아, 네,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010-7344-8104. 네, 여기로 부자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입장시켜드려서 방에 입장시켜드려서 매매 타점 직접 보시면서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, 그리고 또 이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네, 또 이제 삼성전자 말고도 다른 종목도 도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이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확인해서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제가 이렇게 개인 번호를 잠깐 이렇게 공개를 했더니 자꾸 고맙다고 기프티콘을 좀 보내주시더라고요. 이 기프티콘. 네, 이게 참 난감한 게 제가 방금도 계속 기침하면서 했잖아요. 너무 죄송스럽지만 제가 요새 목이 좀 안 좋아서 커피도 잘 못 마셔요. 그래서 근데 이게 너무 많이 와가지고 다 쓰지도 못하거든요, 이거 어차피. 그래서 제가 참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네, 이번에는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대가성 따로 바라는 거 없고요. 네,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. 아, 그냥 제 채널 구독이랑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, 네, 요것만 좀 부탁드릴게요. 이 정도는 제가 부탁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아, 간혹 좀 몇몇 분들이 물어보십니다. 야, 주식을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해먹지 왜 남들 퍼주냐 라고 하시는데, 제가 주식으로 빚만 한 3억 있던 놈이에요. 네, 진짜 뭐 이거 한강 가야 되나 싶었던 때도 있었고, 그때 저한테 주식 투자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이 정말 단 한 분도 안 계셨습니다.
저는 그때 생각하면 아직도 좀 너무 생생하고 좀 너무 되게 서러웠거든요. 이게 한 7, 8년 전 얘기인데, 네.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저와 같은 사람들이 생기지 않도록 좀 도와드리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요. 제가 늘 말씀드리죠. 이 주식은 혼자 하면 정말 너무너무 외롭고 힘듭니다. 이게 선생님도 필요하고 같이 가는 동료도 필요해요. 또 같이 하면은 되게 재밌거든요, 이게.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서는 하지 마세요. 네, 제가 꼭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<laughs> 네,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여기 7344-8104 여기로 부자 남겨주셔서 많은 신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이선생이었습니다.